이클리피아의 게임 리뷰 네 번째 시간. 오늘 리뷰할 게임은 툼레이더 리부트 시리즈의 첫 작품인 툼레이더 리부트입니다. 리부트 삼 부작의 마지막 작품인 섀오툼이 끝났는데 이제 와서 갑자기 웬 리부트냐 생각하실 분들도 있겠지만 다 이유가 있습니다. 리부트를 일곱, 여덟 번이나 클리어할 정도로 툼레이더를 좋아했었는데 섀오툼은 혹평 일색. 그 몇 년간 게임 취향에 큰 변화가 있었나 싶어서 부랴부랴 리부트를 다시 해봤습니다. 리뷰 포인트는 리부트에 대한 기억이 과연 추억 보정이었나 하는 점입니다. 스토리, 연출, 이동과 모험, 전투와 암살, 캐릭터 총 다섯 가지 부분으로 나눠서 살펴볼게요.
Look, going east will take us directly into the Dragon's Triangle.
첫 번째 파트 스토리.
That's where we need to go.
본편의 무대가 되는 건 해난이 끊이지 않는 용의 삼각지대의 한 섬.
The stories about Queen Himiko say she could summon storms.
고대 문명인 야마타이를 찾기 위한 조사단의 배가 태풍을 만나 침몰하면서 게임이 시작되는데, 라라는 게임 처음부터 납치돼서 배에 구멍이 뚫리고 갖은 고생을 하면서 동료들과 만나 이 섬이 자신들이 찾고자 했던 목표라는 것까지는 알아내지만 불가사의한 이유로 인해 섬을 떠날 수 없다는 걸 알게 되고 섬의 비밀을 조사하게 됩니다.
It's usually based on some version of the truth. In our darkest moment, when life before us, we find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한 섬에 갇힌 후 탈출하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겠네요.
something.
게임을 이어가기 위한 설정들 중 무리수다 싶은 설정이 좀 있긴 하지만 라라 일행이 겪게 되는 일, 하게 되는 일의 당위성과 개연성이 충분하여 스토리의 깊이가 부족할지언정 크게 문제가 되는 부분은 없습니다. 엄청 좋다 까진 아닌데 이해하기 쉬운 괜찮은 스토리예요.
He bandaged my foot.
두 번째 파트 연출. 이 게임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이 바로 연출입니다. 아찔아찔한 연출들을 정말 많이 사용하는데 이 연출들을 보다 보면 단순히 그래픽 기술력만이 다가 아니구나 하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처음에 나오는 배에 구멍이 뚫리는 장면, 각도를 바꿔서 봤다면 이렇게 집중됐을까요? 단편적인 구도로만 보여주는 게 아닌 상황에 맞춰서 그 상황을 가장 잘 표현할 입체감 있는 구도를 사용하기 때문에 단순한 이동 장면에서도 오우야 소리가 절로 나오면서 게임을 몰입감 있게 진행하게 됩니다. 연출 부분하면 라라에 대한 연출 또한 절대로 빼먹을 수가 없는데, 라라가 겪는 상황에 따라서 라라가 먼지를 뒤집어 쓰고 상처가 생기며 옷에 구멍이 뚫리고 옷이 해지는 등 정말 라라가 겪는 고생을 훤히 볼 수 있습니다. 배에 구멍이 뚫린 직후에는 선혈이 옷에 붉게 묻어있다가 옷이 물에 적셔지고 시간이 지나면서 색이 점차 연해지는 연출부터 팔에 큰 상처를 입은 후 감는 붕대가 점점 더러워지는 연출까지, 게임 후반부 들어서 캠프에서 독백하는 라라의 상처 가득한 모습을 보면 정말 엄청난 고생이었지 하고 여태까지의 모험을 회상하게 됩니다.
세 번째 파트, 이동과 모험. 우선 이동 부분은 이동할 수 있는 부분과 못하는 부분이 명확하게 보입니다. 섀오툼 리뷰에서 깠었던 비슷하게 보이는데 매달릴 수 있고 아닌 곳이 있다는 것과는 정말 확연하게 차이나는 부분이죠. 때문에 리부트에서는 길을 아예 잘못 들었다면 모를까? 이거 원래 매달릴 수 있는데 판정 때문에 못 매달린 거 아닌가? 아니 원래 못 가나? 따위의 이상한 고민을 할 필요가 없어요. 쓸데없이 고민 시간을 줄여주고 게임 진행을 부드럽게 해주는 좋은 요소입니다. 모험 부분 역시 리부트의 모험은 굉장히 높은 점수를 줍니다. 번거로움이 없기 때문이죠. 라오툼이나 섀오툼은 초반 부분 모험을 하면 이런 상황과 꼭 마주칩니다. 해당 장비가 없어서 지금은 진행 못함. 아니 그럼 처음 지역에 놓지를 마 좀! 이게 중반 진행해야 얻는 장비인지 후반 진행해야 얻는 장비인지를 모르니 언제 돌아올지도 되게 난감해지는 게, 중반쯤 진행하다 다시 왔는데 이번에도 장비가 없는데요? 시스템 메시지를 보면 속이 터져요. 그것 때문에 왔다 갔다 하는 것도 귀찮아서 결국 메인 스토리부터 밀고 장비 얻고 퍼즐 풀자 같은 식으로 플레이 스타일이 고정됩니다. 정말 싫어하는 요소예요. 리부트는 굳이 장비를 얻고 다시 귀환하지 않더라도 모든 수집 요소를 다 얻을 수 있습니다. 몇몇 넓은 지역들 중에는 못 얻는 것도 있긴 하지만 스토리상 결국 다시 들르게 되는 지역이라 따로 왔다 갔다 할 필요가 없어요. 네 번째 파트, 전투와 암살. 활, 권총, 라이플, 샷건을 이용해서 활이나 근접 무기로 암살을 꾀해 전투를 피하거나 적의 숫자를 줄인 후 전투를 진행하는 간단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암살 에이아이는 대화하던 사람이 죽어도 눈치를 못 채는 부분도 있어 조금 아쉬운 편이지만, 전투 에이아이는 한두 명은 뒤에서 엄호, 앞에 있는 놈들은 조금씩 플레이어가 숨어있는 지역으로 압박해 들어오기도 하고 수류탄이나 불화살 등으로 엄폐 지역에서 끌어내는 등 특출나진 않아도 무난하게 괜찮은 요소입니다. 적 숫자가 꽤 많은 편이지만 적 시체에서 탄이 넉넉하게 수급돼서 한 무기만 고집하지 않는다면 여유로운 능동적인 전투가 가능해요.
I'm going to try and get closer.
다섯 번째 파트, 캐릭터.
Can you cover me again?
스포를 의식해서 악역은 배제하고 동료들과 라라에 대해서만 설명을 하자면, 우선 동료들. 라라 입장에서 진행되는 만큼 모든 일행들이 다 활약을 하진 않지만 대부분의 일행은 단순한 짐덩어리나 공기덩어리가 아니라 이때나 싶은 부분에서는 큰 도움이 되는 등 비중 있는 역할을 맡게 됩니다.
Thanks for the cover. I think that makes
물론 트롤링으로서 자기 자신의 비중을 확보하는 녀석도 있어요. 게임이 끝난 후 돌아봤을 때 아 얘는 뭐했지, 쟤는 뭘 했고 하는 식으로 뭘 했는지 각각의 캐릭터가 한 행동들이 확실히 기억에 남습니다.
I Famous explorer once
주목할 점은 바로 라라. 여러분들은 라라 하면 뭐가 생각나시나요?
what we do,
아마 숙련된 탐사자는 좀 완화됐고 대부분 학살자 같은 이미지를 생각하실 거예요.
set out to make my
이번 작품에서는 리부트되어 학살자가 아닌 미숙한 라라로서 게임을 시작하게 됩니다. 동료를 살해하고 자신을 죽이려던 적을 대상으로도 첫 살인으로서 큰 충격을 받고 이후에도 자신을 죽이려는 사람들에게 우선 살인이 아닌 대화를 시도하던 라라가 더욱 심한 극한 상황에 빠지며 한 명의 여전사가 되어갑니다.
Sorry.
초기에 야생에서 사슴을 잡을 때도 미안해하던 그녀의 모습과 후반에 내가 너희들을 다 죽일 거야 하는 모습을 비교하면 엄청난 차이를 느낄 수 있죠. 너무 변화가 극심하다고 하는 의견도 있지만 극한의 상황인 걸 감안하면 그럴만합니다. 일행을 제외한 누구나가 자신들을 보면 다 죽이려고 덤벼드는 과정에서 정신줄을 놓지 않고 냉철하고 냉정하게 행동할 수 있을까? 사람이 극한 상황에 처했을 때 나타나는 심경의 변화를 잘 표현했다고 봅니다. 앞서 언급한 연출의 라라의 외형 변화와 함께 살펴보면 정말 아, 이래서 애가 점점 과격해지는구나 하는 걸 확실하게 이해할 수 있죠. 툼레이더 리부트의 요소 요소를 살펴봤습니다. 이제 총점을 내릴 시간이네요. 자, 총점은 별 다섯 개 중에 별 다섯 개. 리부트에 대한 기억은 추억 보정이었는가? 아니요! 라고 자신있게 대답하겠습니다. 제게 있어서는 그래픽 기술력 같은 시대에 따른 기술력의 발전 요소를 제외하고는 스토리, 연출, 캐릭터, 이동, 모험 등 모든 요소에서 리부트가 더 나았습니다. 특히 다른 요소보다도 연출, 캐릭터 표현 등이 감탄밖에 나오지 않을 정도로 좋아서 여러 번 클리어한 게임이었지만 이번에도 여전히 즐겁게 플레이를 할 수가 있었어요.
Tower better work after all this.
이번 툼레이더 리부트 리뷰는 끝! 섀오툼 리뷰가 다소 과격해서 말이 조금 많았는데 사람에 따라서 느끼는 게 다르기 때문에 제 리뷰만이 정답이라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의 생각도 제 생각도 오답이 아니고 모두가 정답이죠. 다음에도 제가 느낀 솔직한 감정을 그대로 표현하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Snow.